안 될 수 있어요.
몰라요.
아, 야 저거 마이크 눌러봐. 눌러봐.
이러면 안 된가?
어, 깜짝이야. 귀 아파. 뭐야?
삐.
방 무슨 소리예요?
삐. 야 저거 마, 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어?
야 저거 마이크.
영씨 고장났어.
야 저거 마이크.
어! 고장났어, 영씨가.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<laughs> 고장났어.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개무서워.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얘 왜 저래? 왜 저래? 왜 저래?
야 저거 마이크.
개무서워.
왜 저래? 야, 야 벌써 저러면 어떡해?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<clears throat>
야 저거 마이크.
뭐야?
왜 저래?
뭐야? 왜 저래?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영씨 왜 그래요? 왜 그러세요, 영씨 왜 그래요?
야 저거 마이크.
어, 뭐야, 뭐야?
야 저거 마이크.
가까이 오지 마세요.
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 야 저거 마이크.
영씨 강퇴해야겠는데?
야.
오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어, 끊었다. 끊었.
건들면 안 됐었나 봐. 뭐 건들다가 고장났어.
뭐, 뭘, 뭘, 뭘 걷는 거야? 무섭게.
나도 몰라.
아, 근데 좀 무서웠어요, 방금.